자, 문제 이 다시 이 번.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두 직선 여기랑 여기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렇게 돼 있어. 그치? 자, 그러면 우리 아까 했어. 아까 뭐 했냐면 점근선의 좌표, 그 점근선의 대칭, 그 교점 있죠. 점근선의 교점. 그게 대칭점이라고 했고 이 두 직선이 지날 수밖에 없다라고 했잖아. 그치? 그러면 얘 대칭점이 뭔지를 생각해 봅시다. 그럼 표준형으로 바꿔. y는 x 플러스 a분의 여기 뭐 마이너스 a 집어넣으면 뭔가 나오겠지. 숫자 이렇게 나오겠죠? 얘는 의미 없다고, 그치? 자, 그 다음에 비율 비율 하면 일분의 b니까 그냥 b가 나오지, 그치? 그러면 대칭점은 어떻게 되는 거야? 대칭점은 얘가 영이 되는 거. 그럼 마이너스 a 콤마 얘 해서 그냥 b, 이게 대칭점이죠. 맞지? 자, 그러면 얘가 대칭점이고 그거를 얘가 지날 수밖에 없다. 저 두 직선이. 그럼 여기다가 대입해도 성립하고 여기다가 대입해도 성립한다. 이렇게 풀어도 되고, 그럼 연방 푸는 거니까, 그치? 이게 첫 번째 방법. 자, 두 번째는 뭐야? 두 번째는 어차피 이 직선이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겨서 서로 수직이잖아. 원래 그렇, 원래 그랬잖아, 그치? 근데 얘네들도 평행이동 된 거기 때문에 아까 뭐라 그랬어? 이거의 교점이 대칭점 아니에요? 대칭점? 그치? 그럼 얘랑 얘랑 그냥 같다고 두고 이 교점을 구해보자고. 얘는 y는 x 플러스 일이야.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야. 자, 두 개 같다고 두면요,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니까 이엑스가 이 나와서 y, 아, x는 일 나오죠? 그럼 y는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y가 이 나오잖아, 그치? 그럼 이게 대칭점이 되는 거고, 그게 뭐랑 같을 수밖에 없다? 얘랑 이렇게 두 개가 같을 수밖에 없다. 끝났네요. 그치? 자, 그럼 x가 몇인데? 아니, a가 몇인데? 마이너스 a가 일인 거죠? 그 다음에 b는 이인 거야. 그치? 자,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이다. 이렇게 적어주면 얘가 답이겠네요. 조금 이렇게 난장판처럼 보이지만, 됐죠?